우리 친구들 저번 시간에 좀 특별한 분이 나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죠? 맞아요. 도빈이 어머니께서 나와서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어떤 말씀 전해주셨어요? 여기 뭔가 여기 양 같은 것도 있던 것 같고 여기 아기도 있었고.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없나요? 아무도? 저번 시간에 지연 선생님께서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에 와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멈춰 하면서 막으시고 아브라함의 마음을 알아주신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셨죠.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다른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다니엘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 다니엘 아는 친구 있나요? 그래요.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네, 다니엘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옛날 옛날에 우리 이스라엘에 예루살렘이란 곳이 있었어요. 여기에 다니엘이 살고 또 다니엘뿐만이 아니라 다니엘의 친구들도 이렇게 옹기종기 살고 있었어요. 친구들이 많죠. 자, 이 중에서 누가 다니엘이죠? 여기 <laughs> 이 친구가, 네, 선생님이 다니엘을 했어요. 자, 다니엘과 친구들이 이렇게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어요. 이렇게 잘 살고 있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쿵, 쿵, 쿵 하고 큰 소리가 들렸어요. 헉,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 쿵, 쿵, 쿵 점점 더 소리가 크게 들렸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했더니 야, 잡아라, 잡아라 하면서 군사들이 쳐들어왔어요. 군사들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왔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깜짝 놀랐어요. 헉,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지금 되게 평화롭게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군사들이 쳐들어왔어. 이 군사들은 바빌론에서 온 군사들이었어요. 바빌론에서 온 군사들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다니엘과 친구들을 모조리 이렇게 다 묶어놓고 잡아갔어요. 그쵸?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빌론 군사에 쳐들어오니까 어쩔 줄 몰랐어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 이대로 꼼짝없이 잡혀가야 돼. 이게 무슨 일이야? 근데 우리들 분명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하면서 마음에 걱정이 많았어요. 자, 그래서 근데 <clears throat> 다니엘과 친구들이 속으로 걱정을 했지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니엘과 바빌론이 힘이 세가지고 예루살렘을 공격하는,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그것 또한 허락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바빌론이 하나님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면 바빌론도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항상 지켜주고 계시지만 바빌론이 침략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 모든 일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의 주인이심을 이 일로 통해 알 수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이 다니엘과 친구들이 그러면 꽁꽁 묶여가지고 이제 바빌론으로 끌려가게 됐어요. 자, 바빌론 또 새로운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빌론으로 친구들이 끌려갔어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 여기서 어떻게 됐을까? 우리 이제 어떡하지? 이 낯설고 무섭고 이 공간에서 여기는 지금 친구들 엄마 아빠도 없고, 그리고 다 처음 보는 사람들, 또 처음 보는 물건들, 또 처음 듣는 말들, 이런 걸로만 이곳이 이루어졌어요. 완전 처음 가보는 세상이었어요. 여기서 이 사람들은, 다니엘과 친구들은 바빌론 왕의 명령을 들었어요. 바빌론 왕이 그래, 너희가 이 예루살렘에서 끌려온 아이들이냐? 하고 바빌론 왕이 이 친구들을 불렀어요. 그 후에 내가 보니까 너희가 똑똑하고 잘생기고 말을 정말 잘 듣고 성실한 것 같아. 내가 너희를 교육을 시켜가지고 우리 바빌론 왕국의 신하로 일할 수 있도록 할 거야. 하면서 이 친구들에게 새로운 옷, 또 새로운 말, 새로운 문화를 가르쳐 주려고 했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공부를 하고, 근데 예루살렘의 공부가 아니라 바빌론의 공부를 하고 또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우리 친구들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나요? 영어인가? 한국어인가? 우리 친구들 이 글자 읽을 수 없죠. 처음 듣는 언어를 배우고 또 바빌론의 왕이 먹는 음식을 이렇게 먹었어요. 왕이 먹는 음식을 하고 먹고, 근데 왜 예루살렘 친구들한테 이런 교육을 했을까요? 바빌론의 왕이 왜 이런 좋은 대우를 해주고 왜 바빌론의 교육을 시켰을까? 친구들 알 수가 없죠. 왜 그러지? 왜 이런 교육을 시키지?
하나님이 얘기해 주실 거야? 왜냐하면 바빌론 사람들이 이 친구들을 바빌론 사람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바빌론의 언어를 배우고 바빌론의 공부를 하면서 바빌론 사람으로 점점점 만들려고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 다니엘의 이름도 바꿨어요. 다니엘 이름도 너 이제 바빌론 사람이니까 다니엘이 아니고 너는 이제부터 벨드사살이라고 할 거야. 너희를. 그래서 친구들의 이름도 모두 바뀌게 됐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만약에 내가 새로운 나라에 가서 이름이 바뀌었어. 나 이제부터 다연이 아니고 뭐 은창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은창이가 되나요? <laughs> 갑자기 선생님의 이름이 이은창이 되어도 선생님은 여전히 다연 선생님이죠. 그쵸? 선생님은 변하지 않았죠. 그리고 갑자기 선생님이 오늘은 검은 바지를 입었는데 내일은 초록 치마를 입어야지 하고 초록 치마를 입었어요. 그럼 선생님이 다연 선생님이 아닌가요? 계속 다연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이 입는 옷이 바뀌고 먹는 것도 바뀌고 이름도 바뀌었지만 다니엘은 여전히 다니엘이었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다니엘은 자기 자신을 잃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스스로 혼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 저는 비록 지금 상황이 많이 바뀌고 지금 굉장히 무섭고 혼란스럽지만 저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라고 다니엘은 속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스스로를 잃지 않도록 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이렇게 바빌론처럼, 세상에 마치 바빌론처럼 친구들에게 세상의 것들을 많이 알려줄 거예요. 뭐 세상에 좋은 것들, 세상에 나오는 TV에 나오는 방송들, 세상에서 듣는 음악들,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듣고 그런 것들을 보더라도 우리 친구들이 가장 기억해야 될 거는 뭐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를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럼 선생님이 한번 말을 할 테니까 그걸 한번 따라해 볼 수 있나요? 한번 따라해 볼 수 있나요? 네. 자, 선생님이 한번 말을 해볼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네, 한 번 더 할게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이 세상을 살아가서 낯선 곳에 가서 낯선 것을 배워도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또 그 사이에서 내가 계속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이거를 꼭 기억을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우리 다니엘처럼 새롭고 낯선 곳에 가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새로운 것을 먹어도 그 마음을 잃지 않도록 해요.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떨어졌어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고 말씀 끝났으니까 우리 이제 두 손 모으고 같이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손 모으고, 손 모으고, 눈 감고, 자, 기도할게요. <clears throat> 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참 낯설고 무서운 곳에서도 그곳에 항상 하나님이 있음을 믿고 또 세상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늘 항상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라는 마음을 잊지 않고 그 마음을 잊지 않고 가지고 계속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